함성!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용빈입니다. 네, 제11회 임실 치즈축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치즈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조금 전에 대기실에 군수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저랑 사진 찍은 여러분 뭐죠? 네. <laughs> 네, 군수님께서 미스터 트롯을 보시고 이 김용빈이를 섭외했다고 합니다. 군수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오늘 너무너무 행복하고 날씨도 너무너무 좋고 비도 안 오고, 제가 좀 비를 몰고 다니는 스타일인 거 우리 사랑빈 여러분들 아시죠? <laughs> 네, 오늘 비도 안 오고 날씨가 좋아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희재 여러분, 희재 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진이 팬분들도 안녕하세요. 네, 너무너무 오랜만에 우리 희재랑 같은 무대에 섰는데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예뻐요? <laughs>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치즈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예전에 제가 유치원 다닐 때 어린이집에서 임실에 치즈 만드는 그런 게 있잖아요. 제가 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치즈도 좋아하고 우유도 좋아하고 피즈 치자, 치즈 케이크 이런 거 엄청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온 거겠죠? 그쵸? 그러니까 왔으니까 여러분들 즐겁게 하고 저는 퇴근해야겠죠? <laughs> 퇴근하지 말라고요? 집에 탄이 기다려요. 우리 강아지 탄이 기다려요, 혼자. <laughs> 네, 장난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마지막이니까 다른 가수들보다 더 많이 부르고 퇴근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여러분 오늘 치즈 축제잖아요. 제가 어릴 때 여러분 도전 천국이라는 프로 아시나요? 일요일 저녁 아침에 했잖아요. 그때 어린 마음에 빨간색 반짝이를 입고 나간 거 혹시 기억하실까요? 도전 천국에? 근데 어떤 분이 댓글에 쟤는 젊은 애가 무슨 반짝이를 저렇게 입고 딴 따라 가수도 아니고 그때부터 상처를 받아가지고 <laughs> 반짝이를 잘 안 입었거든요. 근데 요즘 오늘 <laughs> 네, 요즘에는 반짝반짝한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갖고 오늘 치즈 축제잖아요. 치즈 색깔 요 봐봐요. 베이지 여러분 가까이 가까이 죠? <laughs> 보여요? 이 색깔이 완전 하얀색도 아니고 진짜 치즈 색깔, 베이지 색깔 입고 왔어요. 반짝이. 이뻐요? <laughs> 좀 신경 좀 썼습니다 오늘. <laughs> 아 진짜 너무너무 좋네요 진짜. 여러분들 오늘 한 몇만 명 모이신 거 맞죠? 뒤가 안 보여요 지금 무대에서. 이 때문에 뒤에 지금 다 계시는 거 맞는 거죠? 네. 야, 원래 제가 어디 행사장 가면 늘 말을 하는 게 있는데 마지막 가수들은 이렇게 이제 슬슬 이제 <laughs> 한두 곡 들으면 이제 뒷짐지고 이제 집에 이제 슬슬 이제 가십니다. 가시는데 오늘 여기도 끝까지 계시는 거 봐봐요. 우리 희랑별이랑 유진이랑 전부 다 안 가고 이렇게 있잖아. 이런 게 진짜 각 가수들마다 팬분들이 매너가 있는 거예요. 자기 가수 끝났다고 이렇게 싹 빠지는 가수 팬분들이 맞죠? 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무대 보면 아 이제 가수들은 그래요. 아 저 팬들은 자기 가수 끝났다고 이제 집에 가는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 그대로 앉아 있잖아요. 이게 다 뭡니까? <laughs> 네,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다는 말 표현입니다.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슬슬 집에 갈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이 임실 치즈 축제가 벌써 11회잖아요. 20회, 30회, 100회 이렇게 늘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내년에도 군수님 저 또 불러주실 거죠? 더 크게. 그렇습니다. 제가 뭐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습니다. 우리 사랑빈 여러분들 치즈 샀나요? 안 샀나요? 다들 한 봉지씩 샀죠? 네, 이러면은 내년에 또 김용빈이가 치즈 축제에 옵니다, 여러분. 네, 정말 <laughs> 너무너무 이런 말 할 때 기분이 엄청 좋으면서도 엄청 민망해요. 예, 부끄러움이 엄청 많거든요, 제가. 예. 네, 또 다음 곡도 들려드릴 건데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영탁이 형. 여러분, 계약돼 있는 곡은 4곡에서 이제 끝입니다, 여러분. 이제쯤 되면 뭐가 나와야 합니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명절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오늘 명절 다 끝나고 이제 평일이잖아요, 그쵸? 연휴 잘 보내셨어요? <laughs> 연휴 끝나고 이제 평일 오늘 첫날인데 오늘 김용빈이, 김희재, 전유진이 <laughs> 자전거 탄 풍경 형님들 보러 오신다고 이렇게 자리를 다 채워놨잖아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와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셨나요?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마지막까지 집에 안 가시고 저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